세자의 손이 후궁의 목을 향해 뻗어나갔습니다. 1756년 여름, 창덕궁 희정당의 문이 급히 닫혔습니다. 안에서는 비명이 터져나왔고 밖에서는 궁녀들이 떨고 있었습니다. 그날 새벽, 경빈 박씨는 26의 나이로 숨을 거두었습니다. 왕의 아들이 직접 손을 댄 살인이었습니다. 조선왕조 500년 역사에서도 유례없는 참극이었습니다. 세자는 그녀를 때렸고 목을 조르고 숨이 끊어질 때까지 멈추지 않았습니다. 박씨는 그 순간 세자의 아이를 뱃속에 품고 있었습니다. 희정당 밖에 서 있던 궁녀들은 안에서 들리는 소리에 공포에 떨었습니다. 하지만 아무도 문을 열지 못했고 아무도 세자를 막을 수 없었습니다. 비명이 모았을 때 궁녀들은 그제야 조심스럽게 문을 열었습니다. 박씨는 이미 차갑게 식어가고 있었습니다. 세자는 피투성이가 된 손을 보며 그 자리에 주저앉아 있었습니다. 그날 이후 궁궐 전체가 침묵에 잠겼습니다. 영조실록은 이 끔찍한 살인을 단 한 줄로만 기록했습니다. 세자가 병세로 인해 사람을 다치게 하였다는 애매한 표현뿐이었습니다. 사람이라는 단어 뒤에 박씨의 이름은 없었습니다. 피해자가 누구인지, 어떻게 죽었는지 그 어떤 설명도 남기지 않았습니다. 영조는 즉각 함구령을 내렸고 박씨의 시신은 그날 밤 몰래 처리되었습니다. 승정원 일기조차 국내에 소란이 있었다는 한 문장으로 넘어갔습니다. 조선 역사상 가장 철저하게 은폐된 살인사건이었습니다. 세자는 왜 자신이 가장 아끼던 여인을 죽였을까요? 영조는 정말 아무것도 몰랐을까요? 아니면 알면서도 덮은 것일까요? 그리고 이 비극은 6년 뒤 뒤주 속에서 세자가 죽는 사건과 어떻게 연결될까요? 한중록의 저자 혜경궁 홍씨는 이렇게 적었습니다. 세자의 광증은 어느 날 갑자기 시작된 것이 아니었다고 말입니다. 궁 안에는 모두가 아는 비밀들이 있었다고 적혀 있습니다. 지금부터 조선 왕실이 가장 감추고 싶었던 진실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경빈 박씨는 왜 죽어야 했고 사도세자는 왜 그녀를 죽일 수밖에 없었는지 말입니다. 경빈 박씨는 원래 궁궐의 평범한 궁녀였습니다. 영조 28년, 그녀는 18의 나이로 창덕궁에 입궁했습니다. 당시 사도세자는 21살이었고 이미 빈궁 한 명과 여러 후궁을 두고 있었습니다. 박씨는 세자의 처소를 관리하는 나인으로 배치되었고 그곳에서 세자의 눈에 들게 되었습니다. 승정원 일기는 그녀를 총명하고 말솜씨가 좋은 여인으로 기록해두었습니다. 세자는 얼마 지나지 않아 그녀를 후궁으로 삼았고 경빈이라는 품계를 내려주었습니다. 궁중에서 나인 출신이 후궁의 자리에 오르는 일은 드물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세자가 박씨에게 보인 총애는 다른 경우와는 분명히 달랐습니다. 그는 박씨에게 궁중의 살림을 맡겼고 중요한 일을 결정할 때도 그녀의 의견을 물었습니다. 다른 후궁들은 이를 시기했고 궁녀들 사이에서는 박씨를 비난하는 험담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세자의 총애는 그 어떤 소문에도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박씨는 세자가 가장 편하게 자신의 마음을 털어놓을 수 있는 유일한 사람이었습니다. 당시 세자는 이미 정신적으로 깊이 무너져 내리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영조실록에는 세자의 이상 행동을 기록한 문장들이 여럿 남아 있습니다. 세자가 자주 분노하고 사람들을 불러 이유 없이 꾸짖었다는 내용입니다. 한중록은 세자의 상태를 더욱 구체적으로 묘사했습니다. 세자는 의심이 깊어 음식을 먹을 때도 의관이 먼저 맛을 보지 않으면 절대 입에 대지 않았습니다. 그는 아버지 영조의 끊임없는 질책 속에서 어린 시절을 보냈습니다. 영조는 세자에게 완벽함을 요구했고 조금이라도 실수하면 가차없이 꾸짖었습니다. 세자는 어려서부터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글공부를 강요받았습니다. 조금이라도 게을리하면 매를 맞아야 했고 과녁을 마치지 못하면 폐세자를 거론당했습니다. 승정원 일기에는 영조가 세자를 질책하고 벌주는 장면이 수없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영조 25년 세자가 경서를 외우지 못하자 영조는 그를 궁 밖으로 내쫓으려 했습니다. 영조 27년 활쏘기 시험에서 실수하자 영조는 세자의 폐위를 입에 올렸습니다. 세자의 정신은 그렇게 아버지의 질책 속에서 조금씩 부서지고 무너져 내렸습니다. 그 무너짐과 고통 속에서 유일하게 마음을 터놓을 수 있는 사람이 바로 박씨였습니다. 박씨는 세자의 분노를 묵묵히 받아주었고 밤마다 그의 고통을 들어주었습니다. 세자가 악몽에 시달리는 밤이면 그녀는 옆에서 그를 진정시켜 주었습니다. 아버지에게 심하게 꾸중을 들은 날이면 박씨는 조용히 그의 곁을 지켰습니다. 세자는 박씨에게만은 왕자로서의 가면을 벗고 약한 모습을 보일 수 있었습니다. 영조 30년 세자는 처음으로 사람의 목숨을 빼앗는 일을 저질렀습니다. 한중록에 따르면 그는 환관 한 명을 분노 속에서 때려 죽였고 영조는 이를 덮었습니다. 그 뒤로 세자의 폭력은 더욱 빈번해졌습니다. 궁녀들은 세자를 두려워했고 그의 처소에 가는 것을 극도로 꺼렸습니다. 심지어 세자의 친어머니인 영빈 이씨조차도 아들을 멀리하려 했습니다. 그런데도 박씨만은 여전히 세자의 곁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세자가 자신만큼은 절대 해치지 않을 거라고 믿었던 것일까요? 아니면 그를 진심으로 사랑했기에 두려움조차 감수하기로 마음먹었던 것일까요? 영조 32년 봄, 박씨는 세자의 아이를 임신했다는 소식을 알렸습니다. 세자는 크게 기뻐했고 영조 또한 이를 축하하며 상을 내렸습니다. 하지만 그 기쁨은 채 석 달도 가지 못하고 사라지고 말았습니다. 세자의 정신 상태는 임신 소식 이후 오히려 더욱 빠르게 악화되어 갔습니다. 그는 밤마다 환각에 시달렸고 낮에는 아무 이유 없이 분노를 터뜨렸습니다.
승정원 일기는 바로 이 시기를 세자의 병세가 위험 수위에 도달한 때로 기록했습니다. 그리고 그해 여름, 창덕궁 희정당에서 돌이킬 수 없는 비극이 일어나고 말았습니다. 영조 32년 여름, 궁궐 안 분위기가 심상치 않았습니다. 세자는 며칠째 자신의 처소에서 나오지 않고 있었습니다. 한중록은 그 무렵 세자가 하루에도 몇 번씩 옷을 갈아입었다고 기록했습니다. 때로는 한밤중에 갑자기 옷을 모두 벗어버리고 궁녀들을 놀라게 하기도 했습니다. 세자의 행동은 점점 더 예측 불가능해졌습니다. 승정원 일기에는 세자가 환관을 불러 이상한 질문을 반복했다는 기록이 남아 있습니다. 누가 자신을 해치려 한다는 망상에 사로잡혀 있었던 것입니다. 영조는 세자의 상태를 파악하고 있었지만 뚜렷한 해결책을 찾지 못했습니다. 세자를 폐위하자니 적자가 그뿐이었고 그대로 두자니 언제 무슨 일이 벌어질지 알 수 없었습니다. 영조는 세자의 외부 활동을 제한하고 궁 안에만 머물도록 지시했습니다. 세자는 사실상 감시 아래 놓이게 되었습니다. 바로 이 시기에 박씨와 세자 사이에 미묘한 균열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박씨는 임신한 몸으로 세자를 보살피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세자의 건강을 걱정했고 약을 권하고 음식을 챙겼습니다. 하지만 세자는 그런 박씨의 행동을 다르게 받아들이기 시작했습니다. 한중록에 따르면 세자는 박씨가 영조의 명을 받아 자신을 감시한다고 의심했습니다. 박씨가 권하는 약에 독이 들어있을지 모른다는 망상에 시달렸습니다. 승정원 일기는 세자가 후궁에게 화를 내는 일이 잦아졌다고 기록했습니다. 구체적으로 누구인지 밝히지는 않았지만 박씨를 가리키는 것으로 보입니다. 여름이 깊어질수록 세자의 의심은 더욱 깊어졌습니다. 궁녀들의 증언에 따르면 세자는 박씨에게 자꾸 같은 질문을 반복했습니다. 아버지가 무슨 말을 했느냐? 누구와 이야기를 나눴느냐? 자신에 대해 무슨 보고를 했느냐? 박씨는 그런 질문들에 지쳐갔고 세자는 박씨의 피곤한 표정조차 의심의 증거로 받아들였습니다. 영조 32년 6월 두 사람 사이에 큰 다툼이 있었습니다. 승정원 일기는 그날을 국내에 소란이 있었다고만 적어두었습니다. 한중록은 세자가 후궁을 크게 꾸짖었다는 간접적인 표현을 남겼습니다. 그날 밤 박씨는 세자의 처소를 떠나려 했습니다. 임신한 몸으로 더 이상 세자의 의심과 분노를 감당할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세자는 박씨가 떠나는 것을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박씨가 자신을 버리고 영조에게 고자질하러 간다고 믿었습니다. 세자는 박씨를 붙잡았고 박씨는 울면서 그렇지 않다고 해명했습니다. 그날 밤은 그렇게 넘어갔지만 두 사람 사이의 신뢰는 이미 깨진 상태였습니다. 7월 초하루 세자는 박씨를 다시 자신의 처소로 불렀습니다. 궁녀들은 불길한 예감에 떨었지만 박씨는 세자의 명을 거역할 수 없었습니다. 그날 밤 세자와 박씨 사이에 무슨 대화가 오갔는지 정확히 아는 사람은 없습니다. 다만 새벽녘 희정당에서 비명이 터져 나왔고 그 비명은 곧 떼섰습니다. 문을 열었을 때 박씨는 이미 숨이 끊어진 상태였습니다.
세자는 제정신이 아니었고 자신이 무슨 일을 저질렀는지조차 제대로 인식하지 못하는 것 같았습니다. 궁녀들은 급히 영조에게 보고했고 영조는 즉시 궁으로 달려왔습니다. 영조가 희정당에 도착했을 때 세자는 구석에 웅크리고 앉아 있었습니다. 영조는 아들을 보았지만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신하들을 불러 긴급회의를 소집했고 그날 오후 함구령이 내려졌습니다. 박씨의 시신은 밤이 되기 전에 궁 밖으로 옮겨졌습니다. 어디로 옮겨졌는지, 어떻게 처리되었는지는 기록에 남지 않았습니다. 다만 승정원 일기에 궁내 불미스러운 일이 있었다는 한 줄만 남았을 뿐입니다. 박씨가 죽은 지 사흘째 되던 날, 세자는 처음으로 자신의 방문을 열고 나왔습니다. 궁녀들은 세자의 얼굴을 보고 깜짝 놀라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머리는 산발이 되어 있었고 눈에는 핏발이 서 있었으며 옷은 구겨져 있었습니다. 세자는 궁녀들을 보더니 갑자기 박씨는 어디에 있느냐고 물었습니다. 왜 자신에게 오지 않느냐고, 어디로 간 것이냐고 계속해서 물었습니다. 궁녀들은 대답하지 못했고 세자는 다시 방으로 들어가 문을 닫아버렸습니다. 한중록은 세자가 이 시기에 심한 환각과 환청 증세를 보였다고 기록했습니다. 밤마다 누군가 자신을 공격한다고 소리를 질렀고 낮에는 허공을 보며 혼자 대화를 나눴습니다. 승정원 일기에는 세자가 스스로 옷을 찢고 머리를 벽에 부딪히는 일이 잦았다고 적혀 있습니다. 영조는 세자를 직접 만나지 않고 의관을 보내 상태를 확인하게 했습니다. 의관은 매일 세자의 상태를 영조에게 보고했고 영조는 그 보고를 받으며 고민했습니다. 영조는 조정 신하들에게 세자가 중병에 걸려 요양 중이라고만 발표했습니다. 노론 대신들은 이 기회에 세자를 폐위해야 한다고 강하게 주장했습니다. 소론 대신들은 세자가 회복할 때까지 기다려야 한다고 반대 의견을 냈습니다. 영조는 어느 쪽의 손도 들어주지 않았고 세자 문제는 왕실 내부 문제라고 선을 그었습니다. 박씨의 가족들은 딸이 급병으로 세상을 떠났다는 짧은 통지만 받았습니다. 시신을 직접 보지도 못했고 장례를 치를 기회조차 주어지지 않았습니다. 궁에서는 박씨가 이미 예법에 따라 장사를 지냈다고만 일방적으로 통보했습니다. 박씨의 무덤이 어디에 만들어졌는지는 그 누구도 알 수 없었습니다. 영조 32년 가을, 세자는 다시 폭력적인 행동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한중록에 따르면 세자는 환관을 칼로 위협했고 궁녀에게 심한 구타를 가하기도 했습니다. 이번에는 영조도 더 이상 세자를 그대로 둘 수 없다고 판단했습니다. 영조는 세자의 처소 주변에 무관들을 배치하여 출입을 통제하기 시작했습니다. 세자의 다른 후궁들은 모두 세자와 떨어진 다른 처소로 강제로 옮겨갔습니다. 세자빈 혜경궁 홍씨도 세자와 떨어져 지내도록 명령을 받았습니다. 세자의 아들인 세손은 영조의 처소로 완전히 옮겨가 할아버지 슬하에서 자랐습니다. 영조 33년부터 36년까지 세자는 거의 혼자 지내야 했습니다. 궁녀들의 증언에 따르면 세자는 종종 밤마다 박씨의 이름을 불렀다고 합니다. 영조 36년 세자는 자신의 아들인 세손을 해치려는 시도를 했습니다. 한중록은 세자가 칼을 들고 세손의 처소로 찾아갔다고 상세히 기록했습니다. 다행히 궁녀들이 재빨리 세손을 숨겼고 무관들이 달려와 세자를 제지했습니다. 이 사건은 영조에게 더 이상 미룰 수 없는 결단을 내리게 만들었습니다. 영조 37년 윤오월 13일 영조는 세자를 창경궁 뜰로 불러냈습니다. 그날 영조는 세자에게 스스로 죽음을 선택하라고 냉정하게 명령했습니다. 세자는 뒤주 안으로 들어갔고 그 뒤주는 곧바로 굳게 닫혔습니다. 여름의 뜨거운 햇볕 아래에서 뒤주 안에 세자는 서서히 숨을 거두어 갔습니다. 한중록에 따르면 세자는 뒤주 안에서 살려달라고 애원했습니다. 물을 달라고 외쳤고 아버지를 불렀으며 자신의 잘못을 뉘우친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영조는 끝까지 뒤주를 열지 않았고 세자의 목소리는 점점 약해져 갔습니다. 여드레 만에 뒤주가 열렸을 때 세자는 이미 차갑게 식어 있었습니다. 영조 37년 윤오월 21날 사도세자는 28의 나이로 생을 마감했습니다. 사도세자가 뒤주 안에서 죽은 뒤 궁궐에는 기묘한 침묵이 흘렀습니다. 영조는 세자의 죽음을 자살로 공식 발표했지만 누구도 그 말을 곧이곧대로 믿지 않았습니다. 조정의 신하들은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몰라 입을 다물었습니다. 세자의 죽음을 슬퍼하는 것도 그렇다고 환영하는 것도 위험한 일이었기 때문입니다. 영조는 세자의 장례를 왕세자가 아닌 서인의 예법으로 치르라고 명령했습니다. 세자는 이미 죽기 전에 폐위되었으니 왕실의 예법을 적용할 수 없다는 논리였습니다. 승정원일기는 세자의 시신이 초라한 관에 담겨 급히 매장되었다고 기록했습니다. 세자의 무덤은 수원 근처의 평범한 언덕에 만들어졌고 묘비에는 간단한 글만 새겨졌습니다. 혜경궁 홍씨는 남편의 장례식에 참석하지 못했고 세손 역시 할아버지의 명으로 참석이 금지되었습니다. 박씨를 죽인 지 정확히 6년 만에 세자도 비참한 최후를 맞이한 것입니다. 두 사람의 죽음 사이에는 묘한 연결고리가 있었습니다. 박씨가 죽은 뒤 세자는 단 한 번도 정상적인 상태로 돌아오지 못했습니다. 그는 밤마다 환각에 시달렸고 낮에는 폭력을 멈추지 못했습니다. 박씨의 죽음이 세자의 마지막 이성마저 앗아간 것처럼 보였습니다. 영조는 세자가 죽은 뒤에도 박씨의 사건에 대해서는 단 한마디도 언급하지 않았습니다. 세자가 후궁을 죽였다는 사실은 여전히 왕실의 금기였습니다. 영조실록 편찬자들도 이 사건을 구체적으로 기록하지 않았습니다. 다만 세자가 병세로 인해 사람을 다치게 했다는 애매한 표현만 남겼을 뿐입니다. 박씨라는 이름도 살해라는 단어도 그 어떤 구체적 정보도 기록에 남기지 않았습니다. 영조가 죽고 정조가 즉위한 뒤 새로운 국면이 펼쳐졌습니다. 정조는 아버지 사도세자의 명예를 회복하기 위해 많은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정조실록에는 정조가 아버지를 장원세자로 추존하고 무덤을 왕릉 규격으로 다시 조성했다는 기록이 남아 있습니다. 정조는 아버지가 병으로 인해 불행한 죽음을 맞이했을 뿐이라고 강조했습니다. 하지만 정조 역시 아버지가 저지른 범죄에 대해서는 한마디도 꺼내지 않았습니다. 정조에게 아버지의 명예회복은 자신의 왕위 정당성을 확보하는 핵심 과제였습니다. 아버지를 병든 희생자로 만들어야만 자신의 즉위가 정당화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만약 아버지가 살인을 저질렀다는 사실이 공식화된다면 정조의 정치적 입지는 무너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정조는 아버지의 광증은 인정하되 구체적인 폭력 행위는 역사에서 지우는 전략을 택했습니다. 승정원일기의 일부 기록들은 정조시대에 수정되거나 삭제되었습니다. 사도세자가 사람을 다치게 했다는 표현들만 남았고 피해자의 이름과 상황은 모두 사라졌습니다. 경빈 박씨는 그렇게 역사에서 완전히 지워졌습니다. 그녀의 무덤이 어디에 있는지, 그녀의 가족이 어떻게 되었는지 알 수 있는 기록은 어디에도 없습니다. 그녀가 임신했던 아이에 대한 언급조차 찾아볼 수 없습니다. 박씨는 존재했으나 이름 없이 사라진 여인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궁녀들 사이에서는 박씨에 대한 이야기가 조용히 전해졌습니다. 세자가 가장 아끼던 후궁을 죽였다는 소문은 궁 안에서 몇십 년간 떠돌았습니다. 그 소문들이 야사로 기록되었고 후대의 역사가들이 조금씩 진실을 복원해냈습니다. 20세기에 들어서야 비로소 경빈 박씨의 존재가 학계에서 다시 주목받기 시작했습니다. 역사학자들은 승정원일기와 한중록, 그리고 민간 기록들을 종합해 사건을 재구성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많은 부분이 추측에 의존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공식 기록이 너무 철저하게 지워졌고 증언할 수 있는 사람도 모두 사라졌기 때문입니다. 박씨가 세자를 끝까지 사랑했는지 아니면 두려움 속에서 어쩔 수 없이 곁을 지켰는지 알 수 없습니다. 세자가 박씨를 죽인 뒤 정말 후회했는지 아니면 광기 속에서 기억조차 하지 못했는지도 알 수 없습니다. 다만 한 가지 분명한 사실은 왕실이 체면을 위해 한 여인의 존재를 완전히 지워버렸다는 것입니다. 박씨의 목숨보다 왕실의 명예가 더 중요했고 진실보다 침묵이 더 안전했습니다. 역사는 그렇게 권력의 선택에 따라 쓰이고 지워졌습니다. 혜경궁 홍씨는 남편의 죽음을 결코 잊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세자가 왜 그렇게 비참한 최후를 맞이해야 했는지 평생 고민했습니다. 한중록은 바로 그 고민과 기억의 산물이었습니다. 혜경궁은 한중록을 세 번에 걸쳐 작성했고 매번 조금씩 다른 내용을 담았습니다. 첫 번째는 시아버지 영조를 변호하기 위한 글이었습니다. 두 번째는 아들 정조에게 진실을 알리기 위한 글이었습니다. 세 번째는 손자 순조에게 역사의 교훈을 남기기 위한 글이었습니다.
한중록에는 세자의 광증이 어떻게 시작되었고 어떻게 악화되었는지 상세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혜경궁은 세자가 환관과 궁녀들을 죽였다는 사실도 숨기지 않고 적었습니다. 그러나 경빈 박씨의 죽음에 대해서만은 매우 조심스럽게 표현했습니다. 한중록 어디에도 박씨가 세자에게 살해당했다는 직접적인 문장은 나오지 않습니다. 다만 세자가 후궁들에게 폭력을 행사했다는 애매한 표현만 몇 차례 등장할 뿐입니다. 혜경궁조차도 이 사건만큼은 명확히 기록하는 것을 피했던 것입니다. 그만큼 박씨의 죽음은 왕실에서 절대 언급해서는 안 되는 금기 중의 금기였습니다. 혜경궁은 박씨의 이름을 단 한 번도 직접 언급하지 않았습니다. 후궁이라는 단어로만 돌려서 표현했고 구체적인 상황은 생략했습니다. 그녀가 이렇게 조심스러웠던 이유는 명확합니다. 한중록이 공개될 경우 왕실에 미칠 영향을 걱정했기 때문입니다. 혜경궁은 남편의 광증을 인정하면서도 왕실의 체면은 지키려 했습니다. 그 미묘한 균형을 유지하기 위해 박씨의 사건은 거의 지워버린 것입니다. 한중록이 후대에 전해지면서 학자들은 행간을 읽기 시작했습니다. 혜경궁이 명확히 쓰지 않은 부분에 바로 가장 큰 비밀이 숨어 있다는 것을 알아챘습니다. 후궁에 대한 폭력이라는 표현 뒤에 살인이 있었고 그 피해자가 경빈 박씨였습니다. 승정원 일기의 기록과 한중록의 내용을 교차 검증하면서 진실이 조금씩 드러났습니다. 1956년 여름에 국내 소란이 있었다는 승정원 일기의 기록이 결정적이었습니다. 같은 시기 한중록에는 세자의 병세가 극도로 악화되었다는 내용이 나옵니다. 두 기록을 맞춰보면 그 소란이 단순한 소동이 아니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민간에 전해지던 야사들도 중요한 단서를 제공했습니다. 궁녀 출신 여인들이 외부에 전한 이야기들이 기록으로 남아 있었습니다. 그 이야기들은 세자가 임신한 후궁을 죽였다고 구체적으로 전하고 있었습니다. 물론 야사는 과장되거나 왜곡될 수 있지만 여러 출처의 이야기가 일치한다면 신빙성이 높아집니다. 20세기 역사학자들은 이 모든 자료를 종합해 경빈 박씨의 비극을 재구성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확실하지 않은 부분이 많습니다. 박씨가 정확히 어떻게 죽었는지, 세자가 왜 그날 그녀를 죽였는지는 추측만 가능합니다. 박씨의 시신이 어디로 옮겨졌는지, 그녀의 가족이 어떻게 되었는지도 알 수 없습니다. 공식 기록이 너무 철저하게 삭제되었기 때문입니다. 결국 우리가 확실히 알 수 있는 것은 단 하나입니다. 조선 왕실이 한 여인의 목숨보다 체면을 더 중요하게 여겼다는 사실입니다. 조선은 기록의 나라였습니다. 승정원일기는 300년 넘게 궁중의 모든 일을 빠짐없이 기록한 세계 유일의 문서입니다. 조선왕조실록 역시 왕조의 역사를 객관적으로 남기려 노력한 귀중한 유산입니다. 그러나 아무리 방대한 기록이라도 권력이 감추고 싶어한 진실은 온전히 담기지 못했습니다. 경빈 박씨의 사례는 조선의 기록 체계가 가진 근본적인 한계를 보여줍니다. 실록 편찬자들은 왕실의 치부를 드러내지 않는 선에서만 사실을 기록했습니다. 사람을 다치게 했다는 표현, 국내 소란이 있었다는 표현이 그 결과물입니다. 이런 완곡한 표현들은 실제로 무엇이 일어났는지 후대가 알 수 없게 만들었습니다. 더 큰 문제는 기록이 의도적으로 삭제되거나 수정되었다는 점입니다. 정조시대의 승정원 일기의 일부 내용이 수정된 흔적이 발견되었습니다. 사도세자와 관련된 민감한 기록들이 지워지거나 다른 표현으로 바뀌었습니다. 역사는 있는 그대로 기록되는 것이 아니라 권력이 허락하는 만큼만 기록되었던 것입니다. 박씨의 이야기는 또 다른 질문을 던집니다. 과연 누구의 목숨이 더 중요한가? 권력의 체면인가? 한 인간의 존엄인가? 조선 왕실은 체면을 선택했고 그 선택의 대가는 한 여인의 완전한 소멸이었습니다. 박씨는 이름도 무덤도 없이 역사에서 지워졌습니다. 그녀가 사랑했던 사람도, 그녀가 임신했던 아이도, 그녀의 고통도 모두 기록에서 사라졌습니다. 왕실은 이 선택이 불가피했다고 판단했을 것입니다. 세자의 범죄가 알려지면 왕실의 도덕적 권위가 무너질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조선은 유교 국가였고 왕실은 백성들에게 도덕의 모범을 보여야 하는 존재였습니다. 왕실은 그녀를 지우려 했지만 완전히 지울 수는 없었습니다. 여러분의 좋아요 하나가 이런 이야기를 계속 전할 수 있는 힘이 됩니다. 구독도 함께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관심이 역사 속 잊힌 이름들에게 다시 목소리를 돌려줍니다. 경빈박씨. 그녀는 이제 더 이상 침묵 속에 남아있지 않습니다.